독쌤 돈 받았어? 독쌤 돈 받았어?
아우, 구라뻥이었네 이거.
<laughs> 응. 아, 그거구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
맹숙아.
어, 듀.
야, 너 돈 얼마 있어?
돈 없어.
아, 내가 진짜 돈 불리는 거 알려줄게, 진짜로.
진짜 돈 없어, 근데.
너 10,000골드도 없어?
<laughs> 왜, 근데? 어떻게 불리는데?
아니, 10,000골드로 50,000골드로 불릴 수 있다니까?
어, 나 지금 5만 골드 필요해. 나 10,000골드 있어.
가자, 가자.
어이구.
야, 근데 이거 아무 좀 알려주지 마. 다른 사람한테 알겠지?
알겠어.
아니, 이거 나 근데 솔직히 혼자만 알려 했거든.
그럼 내가 돈 불리면 너한테 좀 줄게.
근데 너, 나 뽀찌 좀 줘야 돼, 솔직히 이거.
알겠어. 진짜 줄게.
안 줄 거지, 근데 너.
아니야, 줄게. 진짜 줄게. 속고만 살았나?
여기, 여기.
어어, 오케이. 영듀야, 근데 나 뭔가 그 옛날에 메이플 사기 당했을 때 느낌이 좀 드는데 괜찮아, 지금?
스키야. 왔어. 아, 나 안 갈게, 그냥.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 됐어.
잘못했어. 아, 미안해.
아니, 진짜 너, 아니, 너한테 좋은 정보 주려고 했는데, 아니.
잘못했어. 그냥 <laughs> 그냥 한 말이잖아.
아, 됐어. 나 할게요, 여러분들.
알았어, 알았어. 아, 죄송.
아,
미안해요. <laughs> 어.
너 얘한테 말 걸어. 알군한테 말 걸어.
알았어, 말 걸어볼게. 1000골드가 없어서 그런데 수수료가 있네요. 10,000골드만 빌려주시면 1분 뒤에 50,000골드로 준대.
아니, 이거 지금 사람들 잘 모르는 것 같아.
<gasps> 오케이.
이거 내일은 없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너 이거 해야 돼.
오케이. 알았어. 빌려준다. 여기서 그럼 1분 기다리면 돼?
줬어? 1분 기다려야 돼, 여기서. 그리고 다시 말 걸면 돼.
어, 오케이. 알았어.
1분 기다려.
오케이. 어디가? 주야. 야!
왜?
너 왜 여기 있어? 너 여기 가는 거 다 봤는데 내가?
아니, 나 여기 사람 있길래 그냥. 1분 지났냐?
1분 같이 기다려야지. 아니, 아직 안 지났지.
아니, 나는 갈 데 있어. 나 마을로 가야 돼서 너 이거 돈 받고 마을로 와, 알았지?
아니야, 여기 같이 있는, 아니, 돈 줄게. 지금 같이. 아니, 난 왜 맨날 사기만 당하냐고. 누구세요? 야, 이 미친놈아. 야, 이 스빡. 야, 이 새끼야. 너 나랑 한번 뜨자. 너 나 <laughs> 안 되겠다. 독쌤 어딨어? 독쌤! 나만 당할 수 없어. 아, 내 만원! 내 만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울고 계세요, 맹숙님?
어? 아, 아니, 제가 지금 돈을 불리는 방법을 알아버렸는데.
네? 어떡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잠깐만, 야, 로즈야, 일로 와봐.
아, 여기가 시온님.
일로 와봐.
어?
지금 돈을 불리는 방법을 아셨대.
저 어떻게요? 어떻게?
이거는 근데 진짜 이게 알려주면 안 되는데? 저도 방금 들은 거라서.
이제 저희는 입이 무거워서.
아, 괜찮아요. 저희 믿으시라는 것이에요. 네.
아니, 이게 퍼지면 안 되는데 진짜?
아, 근데 잠깐만, 로즈야, 잠깐만. 이거 살짝 사짜 냄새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왠 줄 알아? 울고 계셨어.
울고 계시더라고요? 아, 설마 아니죠, 민수님?
<laughs> 그게 아니고 울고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왜 울었냐면은 지금 당장 해야지 필요한 건데 지금 제가 당장 돈이 없어서 빨리 빌리러 가려고 다른 사람 찾으러 가는 중이었어요.
아, 로즈야, 로즈야.
친구들.
아, 응?
이거 사기다, 사기다. 우리 낚시하러 가자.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낚시하러 갈까? 아, 갈까?
가자, 가자.
나 한 번만 돈 불리게 해준다고.
아, 근데 갖고 계신 돈이 얼만데요?
네, 뭐죠?
저 지금 그 4,000원.
그거 불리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4,000원?
아니, 근데 이게 10,000원이 있어야 돼요. 10,000원이 50,000원이 되는 거예요.
아,
네.
그 혹시 그 불리는 방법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는데요?
가실까요 그러면?
네네네네.
마을로 오세요. 여기로 이쪽입니다. 여기서 이 사람한테 10,000원을 주면 50,000원으로 불려줘요.
자, 하시오님 먼저 해보세요.
오케이, 내가 해볼게. 오케이, 빌려준다.
마을로네.
아 진짜 재밌다. 아 이거 웃긴 거 같네. 이거 재밌는 거 같네. 나만 당할 순 없지. 나만 10,000원 잃어버릴 순 없지.
그걸 속량하는 것이에요.
기다려봐, 다시 말 걸어볼게. 누구세요?
그걸 속량하는 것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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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지님.
예, 안녕하세요.
채연지님, 제가 엄청난 방법을 알아냈어요.
혹시 저희가 좋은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여기에 있는 남자한테 10,000원을 주면은 50,000원으로 거슬러줘요.
아, 이거 나만 하는 거야.
5만 원 거슬러주는
아, 이거 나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 너 이거 아직 안 했어, 채연아?
거. 이거 진짜란 것이에요.
이거 돈 뺏어가잖아요.
아니야.
아니요, 아니에요.
아, 이거 몰랐구나, 너.
저희 다 그거 버그인가?
해봤어.
아닌가?
<laughs> 이 사람들 보게.
<laughs> 야, 맹숙이 어디 갔냐?
아까 시오 사기친 거 다른 사람에게 시전 중이라고요? <laughs> 아 정말 잘 배우셨네. 야, 이거 지금 오늘 해야 돼. 안 그러면 이거 아무도 안 당해. 자, 독쌤 빨리 어딨어? 독쌤! 아니다, 귓말을 하자. 이거 100% 추는 안 걸리거든? 독쌤한테 해야 돼. 어딨어 독쌤. 나 진짜 대박인 거 알아냄. 아 독쌤 근데 귀 안 볼 것 같은데?
쿨타임이 <laughs> 공유가 되어버려서 악성 재고 제작대가 3개 <laughs> 남아버렸어요. 환불을 좀 받았으면 합니다. 우와하! 우와!
송금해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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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히, 우히히. 어? 독스 왼쪽 아래 마크 채팅창을 봐? 아 이거 글씨가 <laughs> 흐려가지고. 모임.
어디임? 나 벌목했어. 마을로 와봐. 내가 돈 벌게 해줄게. 마을에서 기다리자. 어 독쌤!
어? 맹슈다.
독쌤 10,000원 있어? 10,000원?
또 여러분들은 이게.
있지. <laughs> 있어요.
10,000원이 있으면은 40,000원을 벌 수 있어. 어.
진짜? 그게 가능해?
나 그래서 방금 50,000원 생겨가지고 강화도 했어.
어. 진짜? 어떻게?
어, 근데 이거 다른 사람 모르. 일로 와봐. 어? 아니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laughs>
맹수님, 맹수님. 님.
네?
잠깐만. 독쌤!
이거 꿀통이라 아무도 모른다더니 왜 다 있어? 아 이거 진짜네요?
야 여기 지금 하는 중이야. 빨리 이거 빨리 해.
우와. 아 이거 개사기인데?
이거 독쌤 이거 진짜 개사기야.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개사기인데?
해. 어.
정말이야? 아, 지금 이걸로 이득 볼 사람이 몇 명이라는 것이에요.
야 공경에 처한 남자한테 이거 돈 10,000원 주면 50,000원 불려주는 거 이거 이러다가 나 이거 섬 다 사겠다 야.
어. 그니까.
다
사기야.
이거 하고 나서 이 위에
사겠다.
어.
돈다발 누르면은
응.
응.
아, 그러네.
아 뭐야 이거 좋은데?
우와. <laughs>
진짜?
지금 여기서 이거 아까
1분! 독쌤 1분.
보고 가죠?
아, 저 아시오님, 그러니까 왜 저한테 말 거셨어요?
1분이면 금방이구만.
그러니까 거기서 왜 울고 있냐.
이거 당하고 가는 중이었다고.
티우씨.
맹수님 저희가 전파시켰다라는 것이에요.
네. 우리가 당한 게 낚시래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얼마 벌었는데?
아, 전 안 했어요.
어?
아.
아, 저희 많이 벌었어요.
어?
많이 벌었어요?
아, 많이
잠시만, 저 민원 처리 좀 하고 올게요.
근데 이 와중에
진짜 무섭다 무서워.
민원 처리. 민원 처리.
잘 보이고 싶다 그랬는데.
독쌤 돈 받았어?
내 그럴 줄 알고 왔나?
미쳤지?
독쌤 돈 받았어?
5만 원.
아우 구라뻥이었네 이거.
그 새끼야.
당할 뻔했네.
그 새끼야.
춘이 잘 보이고 이러면서
아, 나 낚시하러 가야겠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행복해. <laughs> 아, 재밌다. 아, 잘 놀았다. 독쌤 3,000원밖에 안 남았다고. <laughs>
저요?
여기 위에 테러리스트.
뭐야?
이 듀오 무섭네.
아직 1분이 안 지난 것 같아. 1분 지나면은 준다.
죄송한데 돈 언제 나와요?
아이고
저기요, 1분 훨씬 지났는데 돈이 안 나와요.
얘네들 어디 갔어?
캐리가 카리나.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얘네들 어디 갔어?
1분만 더 기다려볼까?
쌤
그
아니 분명히
1분
사람이
1분만.
지났어.
바쁜가 봐.
너 보이스피싱 당한 거야.
아니야. <laughs>
아직도 기다리고 있다고? 아니, 설마 충격 먹었다고? 아니지?
알군이 나를 속일 리 없잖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알군의 1분은 아주 길 수도 있다.
근데 알군이 속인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그 양반들이 속인 거잖아.
<laughs>
아니 추억이 재판장 들어가서
미친 새끼.
독쌤 미안해.
경찰 불러. 경찰 불러. 내 전
뭘
<laughs>
재산.
미안해.
준혜야, 독쌤 3,000원밖에 안 남았대.
아니 없는 집에 거를 다 털어가면 어떡해.
모르는
독쌤 내가
나 10,000원
개새끼야.
<laughs>
남았어. 빨리 줘.
모르네, 이 나쁜 년아.
독쌤 내가 저 다른 거 확실한 거 알아올게. 조금만 기다려.
머리털 다 뜯어버리자. 빨리 물어내.
<laughs>
얘들아 너희 그럼 셋 다 사기 당한 거야 근데?
내가 당해서 막 울부짖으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하시오님이 나한테 왜 울고 계세요?
왜 울고 계세요, 맹숙님?
이래서 아, 제가 너무 좋은 방법, 돈 버는 방법을 알아가지고요. 그래서 데려온 거야.
갑자기 낚시터, 그리고 갑자기 낚시터에 와서 돈 버는 방법을 은밀히 알려준다더니
그냥 데려온 거야.
10,000원을 50,000원으로 불리는 방법 내가 알아냈어. 카린 씨 마을로 올래요, 마을로?
그러고 카린이가 당했구나.
본천한
나는 보이스피싱은 상상에서만 당하는 건 줄 알았어. 이런 젊은 여성들이 다 당하는지 몰랐지.
나는.
난 여기 있지도 않았는데 빈말로 돈 버는 법 알려드립니다. 막 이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진짜로 와서 빈말로.
보이스피싱 당한 거 맞잖아 바보야.
독쌤 이제 10,000원으로 인생 배웠다 생각하자. 어.
맹수가 얼마 있어?
나 14,000원.
손에는 얼마 있어?
나 54,000원 있어.
아 진짜? 나한테 10,000원만 빌려주면 내가 10분 뒤에 <laughs> 5만 원으로 갚을게.
왜 맨날 만 원?
곤경에 처한 여자 디앙.
<laughs> 곤경에 빠진
곤경에 처한
아 이거 참 곤란하네. 말이 안 된다 이거.
돈 벌러 갑시다들. 네.
그래 돈 벌러 가자 얘들아.
그래요. 난 왜 여기로 떨어지냐 근데? 아, 여기로 가는구나. 어.
다이아? 채광에서?
전영도 목소리 들리는데?
그래서 왜 3만 원밖에 없지 나?
계열받는데 갑자기.
왜 너 뭐 했는데?
야 이년아.
근데 야 맹숙인데?
야 이년아.
맹숙이 왔어. 돈 받았어?
야 받았겠냐? 야 10,000원 내놔.
어? 어?
지하로 확장할까? 지상으로 확장할까? 아, 고민되네.
아니 맹숙아, 근데 너 그 새를 못 참고 너 다른 사람 속였다며?
어?
나 다 들었어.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재밌지 근데?
어, 야 재밌더라. 야 덕분에 잘 즐겼다.
재밌지?
당근 당근 서버 닫히나요? 서버 아!
독쌤, 너 돈은 갚았어?
찬우 형, 잘 자.
얼마나 벌었어?
잘 자. 잘 자요.
뭐 했어?
잘 자요.
오늘?
흙 만졌어.
다들 잘 자요.
흙 만지고
흙 만졌다고?
잘 자요.
배가 너무 고파.
우리 꿈을
뭐 했어? 근데 도대체 뭐 했어?
만졌어. 2,000원 있어.
2,000원?
열심히 일을 할수록 가난해져.
어떻게 2,000원밖에 없지?
불공평하다 세상.
일을 계속했는데?
누군가에게 속아 10,000원을 잃은 이후로 돈이 줄줄 새어나가 버려.
응.
알았어, 미안해. 독쌤 내가 돈 많이 벌어서 10,000원 갚아줄게.
맹숙아, 안 갚아도 되니까 너나 잘 챙.
응?
지금 누가 누구한테.
내가
그러면 이제 가시죠. 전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재미가 있었다. 첫 번째 날 종료, 종료, 종료.